아, 뭐가 좋을까? 적극적으로 탈취할 수 있는 그런 총.
Ten, nine, eight, seven, six, five, four, three, two, one.
오랜만에 스털링 한번 들어볼까? 내 스털링 어딨지? 이거 찾는 것도 일이야. 여기있다. 켜! 수? 오케이. 이렇게 됐죠? 벌써부터 정신이 나갔군. <laughs> 아유, 이 미친놈들 봐, 이거. 이 총, 얘 왜 이래, 왜 이래, 이 총이 이거. 이거 창문에서 칼질해야지. 오, 아이씨. 어, 야, 씨. 아유, 그럼 그렇지. 이게 뭐 하는 짓이야. 이건 가야지. 올려다오. 올려줘. 올려줘.
Nine, eight, seven, six, five, four, three, two, one.
Thank you. 어, 오케이. 음, 잣된 것 같은데.
Heavy machine gun.
아, 띠발. 이거 내 맛이. 야, 여기 숙주 세 마리가 다 오냐? <laughs> 아씨. 아니, 숙주 세 마리가 씨 여기 다 부시러 오네 그냥. 개반데. 아, 이거 맞아요? 이거 나가는 법은 여기 올라가서 떨어지면 돼. 나갈 수 있어. 야, 숙주 둘도 아니야. 그냥 세 마리야. 숙주 세 마리 다 달려오는 거 봐. 이러면 씨 어떻게 막아? 뭐야, 뭐 해보자는 거야? 오, 오, <laughs> 뭐야 이거. 아, 죽어. 한 번 더 갑시다. 개싹 고혈인데 벌써부터 쉽지 않습니다.
Ten, nine, eight, seven, six, five, four, three, two.
저희가 권총 집에 있어요. 내 책상 옆에 있어. 아, 일단 일단 떨어져서 상태를 보자고. 야이씨, 밀지마 미친. 아, 잣됐다 이거. 하하, 지나갑니다. 아씨, 이거 맞냐 근데 종이. 으씨. 어? 데미지 의외로 나오는 것 같기도 하고? 어, 기분 탓인가? 어, 기분 탓인 걸로. 어, 아닌데? 뭔가 좀 따끔하다?
잠시 후.
어, 왜 이렇게 잘 막지? 진짜 수상할 정도로 너무 잘 막는데? 야! 야! 오, 오, 오! 좀비가 막 날뛴다! 아! <laughs> 옆에 아무도 안 쏘네. 야, 저거 왜 살려줘?
이쪽은 그쪽 마음.
나만 사기 아니야. 어? 어? 아, 괜찮은데?
Nine, eight, seven, six, four, three, two.
아, 조금 애매하긴 하네요. 아, 십 줄인 건 좋긴 한데 총알이 적어가지고 조금 애매하달까? 일단 좋은 건 맞긴 해. 뭐야, 뒤에 뭐 있냐? 아니잖아. 나 권총은 쓰레기고 클로 해머도 쓰레기죠. 뒤로 가봐. 나 이거 관통력 의외로 꽂아가지고 좀 앞으로 가, 가야 돼.
오케이. 아, 다 좋은데 애매하다.
Headshot.
칼 집어 넣어라. 왼쪽 좀 쏴주실래요? 좀 쏴주실래요? 나 무서운데? 아, 그럼 그렇지. 아. 막 스무 발인데 발따 막 오백씩 나오고 그러면 모를까. 끝. 유총 들어야겠다.
Ten, nine, eight, seven, six, five, four, three, two, one.
뭐지? 오케이. 믿을게.
잠시 후.
아, 터졌다. 우리 팀 믿을게. <laughs> 아, 막아보자고. 오케이, 정면을 부탁하지. 장전해, 장전해. 뭐야 이건? 꺼져. 헤헤헤헤. 뭘 할 수 있지? <laughs> 뭘 할 수 있지? <laughs>